너무 흥분하셨다.
내 누군지 알아?
네, 알아요. 알아요. 알아요.
뭐 하시는 분이세요?
난 놈들을 잡기 위해 위장해.
너 누구야? 움직이지 마! 움직이지 마! 움직이지 마!
잠깐 스톱.
실례했습니다.
음,
얘인가?
나 누군지 알아? 나 경찰이야!
조태봉.
경찰대학 수석 졸업? 이거 사기당하신 것 같은데. 안녕하세요. 그니까 제가
내 정체는 정...
먼저들 가라!
할 얘기가 뭔데?
그, 그만 좀 때리세요.
왜 이래요? 어? 아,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. 저희 그런 거 아니에요. 네.